아멘. 자, 요즘 결혼 연령이 높아지고 출산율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이 결혼 자체를 회피하는 그런 풍조까지 생겨나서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급기야는 작년 12월에 뉴욕타임즈에 한국 소멸하나 그런 기사까지 실릴 정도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나라 인구 감소 비율은 중세기 14세기 때 흑사병이 돌아서 이 유럽 인구가 줄어든 것보다 그 속도가 빠르다 그럽니다. 예, 그 작년에 2023년도에 나온 걸 제가 찾아보니까 그 아동 인구가 2023년까지 그 10년 사이에 무려 200만 명이 줄었다 합니다. 엄청나게 줄은 겁니다. 예, 10년에 200만 명. 자, 인구가 줄어들면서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고 나아가 적정한 숫자의 군대를 유지하는 것도 어려워져서 여성에 대한 징병제, 또 여성에 대한 모병제, 이걸 확 시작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말도 나오고, 심지어 55세에서 75세 남성들로 시니어 아미를 구성해야 한다 그런 말도 나옵니다. 이런 말이 왜 나오느냐 찾아보니까 2023년 통계로 65세 이상 고령자가 950만 명인데 총 인구의 18.4%. 근데 앞으로 26년이 지난 2050년이 되면은 65세 이상이 1,900만 명, 총 인구의 40.1%가 된다. 그냥 거리를 지나가면서 보이는 사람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노인 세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젊은 세대가 줄어들고 그냥 군대 갔던 노년층이 다시 군대 가야 할 정도로 노령 인구가 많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적으로 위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자라던 시절은 콩나물 교실이라고 말할 정도로 교실마다 아이들이 그냥 바글바글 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에 오전반, 오후반이 있었어요. 군대 갈 청년들도 넘쳐서 조금만 흠이 있으면은 방위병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인구를 줄여야 한다며 1970년대에 강력한 산아 제한 정책을 펴면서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런 표를 그야말로 방송에서 내내 틀어주고 포스터도 붙어있고 그랬어요. 그러다 그것도 이제 많은 것 같으니까 1980년대 들어서는 하나나 젊게 삼고 좁은 땅 넓게 살자 이런 표가 나오고, 하나만 낳자 그러니까 아들만 낳으니까 잘 키운 딸 하나 여자들 안 부럽다 뭐 이런 말까지 나와가지고 산아 제한 정책을 막 실시했습니다. 한 자녀만 낳자 그랬습니다.
근데 이 경제가 성장하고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핵가족화가 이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를 하나 둘 낳는 것이 정착되어 갔습니다. 그러다가 이 인구가 점점 줄고 저출산에 대한 위기의식이 높아져서 1999년에 들어서는 산아 제한 정책이 폐지가 되고 출산 장려 정책이 다시 시작됩니다. 그러나 한 몇십 년 동안 결혼 연령이 계속 높아지고 또 청년층 실업인율이 또 심각해지고 미혼율, 또 만혼율이 높아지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아기를 낳지 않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산아 제한 정책이 시작되고 무려 한 50년 정도 아이를 하나 둘만 낳아서 잘 키우자, 이게 온 국민에게 거의 막 학습이 되다 보니까 아이를 이제는 안 낳는 시대가 된 거죠. 하나 둘만 낳습니다. 하나 둘만. 하나 둘만 키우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왕자와 공주로 자라는 거예요. 왕자와. 그러다 보니까 사회 적응의 문제도 좀 생기고 아주 자존심이 강하고 그래서 아주 이기적인 그 세대가 등장한 거예요. 사회 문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요즘 30, 40대들이 이런 경향이 굉장히 강해요. 자존심이 강하고 아주 이기적이에요. 예. 사회와 같이 융합을 잘 못한다. 자, 인구가 줄어들면은 나라를 보호하고 지킬 최소한의 군대를 유지하기가 힘들고 경제 활동을 할 그 인구가 없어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국력이 약해지는 겁니다. 뭐 국가가 돈이 많아가지고 첨단 무기를 동원한다 해도 그 무기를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은 국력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외국 언론에서 이러다가 한국이 소멸된다, 나라 자체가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소멸되면 북한에 의해서 오히려 정복을 당할 수 있다는 거죠. 어느 날 갑자기 내려와 버리면 끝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민을 마구잡이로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이미 유럽 사회가 그 이민을 받아들여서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고대 사회도 인구가 많은 것이 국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나라가 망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백성들이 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인구가 줄었습니다. 출애굽할 때는 장정만 60만 명이었는데 70년 바빌론 포로 생활 후에 1차로 귀환한 사람, 고국에 돌아온 사람들의 숫자가 성경에 보면 42,360명이다 그랬습니다. 출애굽 당시 10분의 1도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약한 상태에 처한 민족의 형편을 1절에서 잉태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하고 산고를 겪지 못한 여인이다 그랬습니다. 그런 상태에 있는 민족을 홀로 된 여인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렇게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아질 것이다.
지금은 혼자 있으니까 굉장히 연약해 보이지만은 너희들의 후손이 든든한 남편이 있는 집안보다 크게 번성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서 온 세상에 창대하게 해 주실 것이다. 약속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해야 할 것은 장막을 넓히고 견고하게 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장막을 넓히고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이 결혼해서 첫 아기를 가지게 되면은 세상의 모든 부모가 이제 태어날 아기를 위해서 옷을 준비하고 또 요람도 준비하고 뭐 이불도 준비하고 뭐 다양하게 준비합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하나둘 늘어나면은 방이 한 칸 더 있는 집으로 이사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장막터를 넓히고 말뚝을 견고하게 박기 위해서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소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있었어요. 포로가 장막터를 넓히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할 만한 물질도 없습니다. 자유도 없습니다. 또 그들은 지금 포로이지만 기회가 되면 고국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었다. 제가 수십 년 전에 큰 교회 부목사 할 때도 보면은 심방 가서 보면은 그 이북에서 피난 온 분들이 그때까지도 자기 이북에 있는 땅 문서를 가지고 있더라. 땅 문서. 그거 보여주더라. 제가 본 적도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포로 생활하는 사람은 돌아갈 생각을 항상 한다는 거죠. 서로 장막터를 넓히고 말뚝을 견고히 박는다 할지라도 자기가 장막터를 넓히고 말뚝을 박는 곳이 바벨론 땅이기 때문에 내 것이 되기가 힘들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에 가서 사업하다가 중국 정부가 여러 가지 이유로 딴지를 거니까 결국은 투자를 포기하고 그대로 자기가 투자했던 것들을 다 그대로 놔두고 돌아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외국 땅에서 장막터를 넓히는 거 쉽지 않다. 그럼에도 장막터를 넓히고 견고하게 하라고 한 이유가 3절에 나옵니다. 너희가 사는 바빌론 땅 바로 그 자리에서 좌우로 뻗어나가고 자손은 열방을 정복하고 황폐한 성읍은 사람이 사는 곳으로 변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고국으로 돌아갈 생각만 자꾸 하지 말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 땅에서부터 장막을 넓히고 견고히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통해 온 세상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장막터를 넓히고 그들이 다스리고 영향을 끼칠 만한 땅이 넓어져야 된다. 다음 세대를 잘 교육하기 위해서는 교육시설이 좋아야 돼요. 공간도 넓고 쾌적하고 필요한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야 돼요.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자리에 주저앉아 낙담하지 말고 먼 미래를 바라보고 투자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열방을 바라보고 전 세계를 바라보고 장막터를 넓히고 견고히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홀로 된 여인처럼 아주 연약하지만은 너의 후손은 남편이 있는 자의 자식보다 더 강하고 더 많아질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은 홀로 된 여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남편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내가 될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가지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소망을 가지고 잉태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하고 산고를 겪지 못했다 할지라도 노래하라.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것은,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잉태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하고 산고를 겪지 못해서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노래하라는 거예요. 비록 지금은 잉태하지 못하고 생산하지 못한다 해도 하나님께서 너의 자손을 번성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노래하라는 거예요. 그걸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약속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으로 믿는 겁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현실만 믿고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약속을 보면서 믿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다 그랬습니다. 믿음은 현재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실상으로 믿는 거라. 지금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만 바라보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리면 무너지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환경과 처지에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장막터를 넓히고 견고히 하기 위해서는 두려워하는 마음을 버려야 돼요. 4절에 보면은 젊었을 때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보지 않을 것이고 잊어버릴 것이다. 과거처럼 그런 수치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나라가 망하고 그들의 왕인 시드기야가 두 눈이 뽑힌 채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왕의 눈알을 뽑을 정도면은 일반 백성들은 엄청난 고초를 겪었을 겁니다. 그리고 적국인 바벨론에 붙잡혀가서 70년 동안 포로로 생활했어요. 아마 그 사이에 죽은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멀고 먼 적국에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어떠한 생활을 했는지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시편 137편 1절에도 우리가 바빌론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그랬습니다. 강가에 앉아서 고향을 생각하며 울고 고통스럽고 한 맺힌 세월을 보낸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난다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6.25 전쟁 때 적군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8만 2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1951년 전투 중에 중공군의 포로로 잡혀갔던 조창호 소위가 1994년 43년 만에 64세의 나이요, 최초로 탈북해서 국내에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6.25 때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의 실상이 처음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분이 전쟁 전에 가족과 함께 제가 그때 부목사로 있던 교회에 다녔고 탈북 후에도 그 교회를 나왔기 때문에 그 가족들도 그 교회 다 다니고 있었어요. 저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포로가 되어가지고 그 40년 동안 강제노동수용소에서 어마어마한 그 노역을 하면서 이 지병을 얻어가지고 몸이 쇠약해져가지고 탈북한 지 한 2년 정도 지나서 세상 떠났어요. 예. 지금까지 국군 포로 중에서 8만 명이 넘는 포로 중에 불과 80명 정도가 탈북하고, 탈북한 분 중에 생존한 분이 한 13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우리나라가 그 베트남 전쟁에도 우리 참전했었는데 그때도 포로가 되어서 북한으로 끌려간 사람들이 적지 않다 그래요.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엄청난 고초를 겪습니다. 우리가 영화에 통해서도 보지만은, 그리고 엄청난 사람들이 죽을 겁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 놓이게 되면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 세대가 넘게 계속된 포로 생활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아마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도 엄청나게 했을 거예요. 변화가 없어요. 30년, 40년, 50년, 70년이 되어도 변화가 없어요. 근데 그들을 향해 외쳐 노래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랬다. 왜? 앞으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다. 과거와 같은 그런 일이 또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지독한 절망 속에 지내다 보면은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두려워져요. 그러면은 이전에는 가깝게 느껴지던 하나님이 나를 외면한 것이 아닌가, 나를 향해서는 눈을 감고 계신 것이 아닌가, 나를 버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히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근데 왜 자신들이 이런 고난을 겪어야 하는지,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지 이해하기가 힘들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 또 6절에 이스라엘을 버림받은 아내라고 표현했습니다. 7절에서도 하나님이 내가 잠시 너를 버렸다 그렇게 말했어요. 자, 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경험이 있으면 무슨 일을 다시 한다고 해도 그 일이 잘 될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가장 두려운 것이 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런 생각이 들 때죠. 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생각이 언제 드느냐? 나의 이 고난의 세월이 너무 오래 가면은 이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이 아닌가, 나는 하나님에게 쓸모없는 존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예. 포로는 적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냥 종으로 사는 것도 힘든데 나에게 적대적인 자의 종으로 사는 겁니다. 종으로 사는. 그것도 이방인, 외국인의 종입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워요. 예. 뭐 포로인데 그냥 뭐 인간적인 대우를 해주겠어요? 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막 때리겠죠. 심지어 죽이기도 할 겁니다. 고대 사이에. 그래서 3절 말씀처럼 후손이 열방을 정복하고 황폐한 성읍이 다시 사람이 살만한 곳으로 변한다는 말씀을 들어도 과연 그런 일이 일어날까 의심이 더 들죠. 혹은 무슨 일이 오히려 터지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이 든다. 그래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젊었을 때의 수치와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도 그들의 상황을 다 이해했다는 거죠. 오래전에 사업에 실패한 어떤 분과 대화하면서 그분이 이제 무슨 일을 다시 하려고 해도 굉장히 두렵다, 그렇게 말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두렵다. 그게 이제 제가 그때는 젊어서 그게 뭐 그렇게 두려운가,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제가 이 나이가 좀 들고 보니까, 좀 들면서 보니까, 아, 뭔가 다시 시작하는 거 이게 두렵겠구나, 아, 이런 마음이 들어요. 실제로 제 나이 정도 돼가지고 뭘 시작한다는 거 이게 두렵다는 거예요.
왜 두려운가? 요 남아있는 것마저 다 사라질까 두렵다는 거죠. 그럼 나는 뭐가 되냐 이거죠. 그 실패를 경험해 보는 무슨 일을 새로 시도하려고 해도 또 실패할까 봐. 그래요. 그러면 완전히 다 사라져버리면 난 어떡하나 두렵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자기들이 포로로 생활하고 있어요. 근데 장막터를 넓히려고 하다가 실패하면은 지금보다 더 나쁜 상황에 빠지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만 든 거예요. 두렵죠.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시켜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우리는 실패하면 혼자 힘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일어나라 발버둥을 치면서 일어나려고 애를 썼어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를 지으시고 세상에 보내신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예, 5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거룩하신 분, 온 땅을 창조하신 분, 그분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그분이 우리를 일으켜 주신다 약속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환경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앞을 향해 일어나서 앞을 향해 담대히 첫걸음을 내딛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장막터를 넓히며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또 믿어야 돼요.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셨다. 이전에 잠시 너를 버렸으나 이제 다시 큰 긍휼로 모을 것이다. 이전에는 진노로 내 얼굴을 가리고 너를 보지 않았지만 이제는 자비로 너를 긍휼하게 여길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직접 개입하셔서 인도하실 것이다 약속하셨어요. 언젠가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그 37살 된 처녀에 대한 에피소드를 소개한 걸 봤는데, 이분은 목소리만 들으면은 아, 37살 됐구나, 여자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얼굴만 살짝 보면은 그 정도 나이로 보여요. 근데 이 몸이 성장이 멈춰서 아기와 같습니다. 예, 아기 같아요. 한 4살 정도 아기. 여전히 기저귀를 차고 있고 손도 아기 손이고 힘이 없어서 어머니가 음식을 떠먹여줘요. 70이 넘은 어머니가 생활 때문에 시장에 나가 장사하는 동안 혼자 방에 누워서 하루 종일 천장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10살 이후에는 세상을 구경을 해본 적이 없대요. 그 짧은 시간이지만 그 보는 내내 막 숨이 막히고 그냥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이 좀 어떻게 안 되나요? 그런 말이 그냥 저절로 나와요. 저절로 나와요. 예.
1986년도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엘리 위젤은 15살 때 나치 포로 수용소에 갇혔습니다. 그때 경험들을 이 사람이 소설로 몇 권 풀어내서 그걸로 평화상을 수상했는데, 자, 어느 날은 일을 마치고 돌아올 때 빵을 훔쳐먹은 자기 친구가 교수대에 거꾸로 매달려 죽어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때 돌면서 행진하던 사람들 앞쪽에서 오 하나님, 그 신음소리가 흘러나왔어요. 그러자 또 뒤따라오던 동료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딨냐? 하나님이 저기 매달려 죽었지. 중얼거리는 말도 들려왔다고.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면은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 풍랑이 휘몰아치는 고난이 닥칠 때도 있습니다. 그게 질병일 수도 있고 외로움일 수도 있고 생활의 어려움이나 또 가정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시험을 받는 것일 수도 있고 또 죽음과 같은 시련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난일 수도 있고. 그러나 내 궁핍과 피로와 고통이 무엇이든지 간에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을 인도하신다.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가져야 합니다. 빅터 프랭클은 나치 포로 수용소에 있었던 경험에서 그런 경험을 할 때 자기는 그 환경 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숙제로 생각했다. 이걸 어떻게 풀어날 것인가? 그 절망하지 않고 그 숙제를 푸는 일에 몰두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자기가 살아남은 것을 나중에 정신과 의사가 돼가지고 책으로 썼죠. 책을 썼는데 우리도 그렇습니다. 내가 당한 것이 어떠하든 간에 그것만 바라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막 인생이 막 저주스러워. 하나님이 어디인지 막 소리치고 싶어. 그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내가 고통스러워하고 슬픔의 눈물을 흘리면 하나님이 나를 보고 눈물을 흘리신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다만 나는 뭘 해야 되느냐? 장막틀을 피고 견고히 하는 거죠. 이게 내 인생의 숙제다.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하신 숙제다 생각하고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죠. 풀어나가는 거예요. 예. 현재 고통스러운 환경만 보지 말고 내일을 바라보고 움직이는 거죠. 움직이는. 그래서 장막틀을 넓힐 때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라. 가지고 있는 천막천을 아끼지 말라. 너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시간을 아끼지 말고 전심전력을 다해서 그 문제를 풀어라.
희생할 것은 희생하고 쓸 것은 쓰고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고난 속에서도 뛰어다니면서 장막터를 넓히고 휘장을 넓게 펴라는 거죠. 장막터를 넓힐 때 천막 구석구석에 필요한 말뚝을 견고히 박아야 돼요. 말뚝은 천막을 칠 때 천막줄을 붙들어 매가지고 천막을 쓰러지지 않도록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천막을 넓히면 넓힐수록 넓힌 만큼 힘을 지탱할 수 있는 견고하고 굳은 말뚝이 필요해요. 그 말뚝을 깊게 박아야 이 천막이 쓰러지지 않습니다. 인생의 장막을 넓히는 데 필요한 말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받지 않으면 자기의 힘을 자꾸 의지하게 되고 자기의 힘이 연약하면 다른 수단을 또 찾아 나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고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어떤 환경이나 유혹이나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무너지지 않아요. 고난에 처하면은 이 말씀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은 말씀을 읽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을 소리내 읽으라. 소리내. 예. 소리내어 읽을 수 있어요. 제가 늘 말씀하지만 시편을 소리내어서 계속 읽는 거예요. 계속 읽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집안에, 여러분의 그 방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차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찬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집안에 들어온 모든 악한 영들이 예수 이름으로 다 쫓겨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가득 그곳에 충만하게 거하시는데 내 삶을 어지럽히는 모든 악한 것들이 거기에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쫓겨나가는 거예요. 우리 집안이, 내 삶이 하나님에 의해서, 말씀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곧 하나님이 없으면은 내 힘으로 안 되면은 쓰러집니다. 무너집니다. 7, 8절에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웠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우리가 받는 고난은 혹독하다 할지라도 잠깐이라는 것이죠. 그걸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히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떤 환경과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때로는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가 끊어지는 것 같은 절대 절망 속에서도 장막터를 넓히고 말뚝을 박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깊은 겨울밤에, 겨울잠에 빠져버려 성장하지 않는 영적 어린아이가 되어버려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우리의 장막터가 넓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온 세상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게 된다. 울며 씨를 뿌려 나가는 자는 기쁨으로 추수해서 돌아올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장막터를 넓히고 말뚝을 견고히 한다면 좌우로 퍼지는 축복을 받을 겁니다. 나아가 자손들도 열방, 곧 많은 민족을 거느리게 될 것이고 무너졌던 도시와 장막들이 회복되는 복을 받게 될 겁니다. 넓히고 견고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또 축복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잘 돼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나도 생각하지 않았던 그러한 고난 속에 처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려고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되었다. 한탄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눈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고 먼 미래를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장막터를 피고 견고히 하라 그랬습니다. 내가 지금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믿고 나의 믿음의 장막터를 입히고 믿음의 말뚝을 굳게 받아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온전히 이루어지는 내 자손들이 열방을 정복하고 열방에 충만해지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